멍텅구리의 사전적 의미는 아둔하고 어리석은 사람을 놀림조로 칭하는 말입니다. 영혼이 있을 수 없는 고체덩어리 선글라스, 그 선글라스에 멍텅구리가 있다면 아마도 웃으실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런데 멍텅구리 선글라스는 있습니다. 물론 작위적 표현일 수 있습니다. 프레임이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구조 중 일부가 빠진 선글라스를 안경사들은 멍텅구리 선글라스로 표현합니다. 선글라스 유통 채널이 다변화되면서 멍텅구리 선글라스를 구매하셨다가 낭패를 보시는 고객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독버섯이 식용버섯에 비해 화려하듯 멍텅구리 선글라스 특징은 심플합니다. 해서 한눈에 반하기 십상이죠. 그렇다면 어떤 선글라스를 멍텅구리 선글라스라고 칭할까요? 림락이 없는 선글라스입니다. 림락은 안경 렌즈 및 선글라스 렌즈를 고정하기 위한 안경테, 선글라스 테두리 끝 연결 부위입니다. 주로 나사를 이용해 열고 닫습니다. 멍텅구리 선글라스는 이게 없습니다. 이게 없으면 제품이 일단은 깔끔해 보이죠. 그러나 림을 열 수 없으니 렌즈 교체가 어렵고 강제로 끼워 넣으면 프레임 코팅이 손상됩니다. 고도근시의 경우 아예 사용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시력 나쁘신 분들 이 점 꼭 기억하셨다가 림락 유무를 반드시 확인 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 같은 사실을 모르면 구매자도 결국은 멍텅구리가 됩니다.